부산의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2명 더 늘어 누적 환자가 118명이 됐는데요. 이 중 2명도 마찬가지로 해외 입국자입니다. 일주일 넘게 지역 내에서 감염자가 없고 속속 완치자가 나오다 보니 지금 병원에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는 부산 환자의 절반이 해외 입국자들인 걸로 조사됐습니다. 이만희 기자입니다.
현재 부산에서 격리 치료 중인 코로나19 환자는 모두 32명입니다. 이 가운데 최근 해외에서 입국한 경우가 16명, 격리 치료 중인 부산 전체 코로나19 환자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부산 지역 내 감염은 8일째 0의 행진을 기록 중이지만 코로나19 확산세는 해외 입국자들이 몰리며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 발생한 부산의 코로나19 환자는 모두 해외 입국자입니다.
117번 확진자는 3월 29일 미국에서 입국한 학생이며 118번 확진자도 3월 29일 미국에서 입국한 학생이며 30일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 검사 후 확진받았습니다.
문제는 해외 입국자 대부분이 입국한 뒤 한참 지나서야 확진 판정을 받다 보니 짧게는 며칠, 길게는 일주일 이상 2차, 3차 감염 위험에 노출되는데도 뾰족한 대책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28일 확진 판정을 받은 독일인 유학생은 두 차례나 선별진료소 검사를 받고도 며칠 동안이나 주점과 음식점을 돌며 시내를 활보했습니다.
자가격리 명령서가 공식적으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가격리를 해야만 하는 강제 규정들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권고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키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부산에는 3주 전부터 1,200여 명이 해외에서 입국해 코로나19 검사가 진행 중이며 이 중 400여 명이 결과 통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
코로나19의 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가 오는 9일부터 순차적인 온라인 개학을 한다고 밝혔는데요. 설마 했던 온라인 개학이 현실이 된 겁니다. 부산의 학교 현장은 혼란과 우려 속에 초비상 상태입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유치원을 제외한 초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에서 사상 첫 온라인 개학이 실시됩니다. 오는 9일 고등학교 3학년과 중학교 3학년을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4월 9일부터 단계적으로 유치원을 제외한 전국의 모든 초, 중, 고등학교에서 처음으로 온라인 개학 방식을 도입하여 2020학년도 신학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차례나 거듭된 개학 연기에 일찌감치 온라인 개학설에 무게가 실렸지만 막상 현실이 되자 부산 교육 현장에서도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차별 없는 온라인 수업을 위해 가장 시급한 건 장비. 하지만 부산에서 스마트 기기가 없거나 인터넷이 설치되지 않은 학생은 13,000여 명이나 돼 기기 보급이나 대여가 잘 이루어질 수 있을지 우려됩니다. 낯선 기기로 수업을 잘 이끌어야 하는 일선 교사들도 걱정이 많습니다. 교사들의 빠른 적응력을 돕기 위해 대대적인 온라인 연수가 실시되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디지털 기기에 익숙한 젊은 교사들도 온라인 플랫폼 운영은 쉽지 않습니다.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이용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쌍방향 온라인 수업을 지금 계획하고 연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많게는 수백 명이 동시에 접속하는 온라인 수업의 특성상 불안정한 서버 연결 등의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동시에 접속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 그것도 염려가 되지만은 또 저학년의 경우에는 온라인에 익숙치 않기 때문에 제대로 관리가 될 수 있을는지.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한 온라인 개학이 현실이 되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낯선 교육 정책을 맞이한 현장에선 당분간 혼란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
부산에 있는 실내 체육시설 3곳 중 2곳이 코로나19 확산에 임시 휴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시에 따르면 지난 23일에서 28일 집단 감염 위험이 높은 실내 체육시설 1,636곳을 점검한 결과 67.47%인 1,110곳에서 임시 휴관 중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휴관 중인 시설은 체력 단련장이 263곳, 체육도장 812곳, 무도장 1곳, 무도학원 28곳입니다. 시는 어쩔 수 없이 시설을 운영하는 532곳 운영 책임자에게 집단 감염 예방 수칙을 준수하도록 당부했습니다. 다음은 오늘 아침 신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제신문부터 만나보시죠. 부산시가 부산항 북항 2단계 항만 재개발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는 소식 일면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해수부 부산항 북항 통합개발추진단이 어제 북항 2단계 항만 재개발 사업에 관한 사전투자 의향서 접수를 마감한 결과 부산시 컨소시엄과 동원개발 두 곳이 의향서를 제출했다고 하는데요. 시는 부산항만공사와 한국토지주택공사, 부산도시공사와 함께 공공개발 형태로 사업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신문은 사업지가 2030 월드엑스포 유치와 철도 재배치 등 굵직한 사업과 연계돼 있기 때문에 시가 적극적인 역할을 맡겠다는 의지를 표출한 걸로 해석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최근 공적 마스크 공급량이 크게 늘면서 마스크를 사기 위해 약국 앞에 길게 늘어섰던 모습을 이젠 찾기 힘들어졌다는 내용인데요. 부산에는 어제 하루에만 53만 장의 공적 마스크가 풀렸는데 이달 2주차 25만 장에 비하면 3주 만에 공급량이 2배 이상 늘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부산일보입니다. 부산시가 최근 삼부토건으로부터 금강공원 케이블카 현대화 사업에 대한 민간투자사업 제안서가 접수됐다는 내용을 머릿기사로 다루고 있는데요. 이 삼부토건은 기존 케이블카와 동일한 노선에 자동순환식 12인승 곤돌라를 28대 설치해 BTO 방식으로 30년간 운영한다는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시는 제3자 제안 권고 등의 절차를 거쳐서 올해 중에 사업 대상자를 선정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기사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을 결정하면서 맞벌이 부부와 워킹맘들의 불만이 쏟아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실제 돌볼 사람을 찾지 못한 많은 직장인들이 자녀 돌봄을 위해 직장을 그만둬야 할 위기에 처했다고 호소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 감염 우려 탓에 찬성 의견도 있지만 인터넷 맘카페를 중심으로 워킹맘들이 온라인 개학을 걱정하는 글을 잇따라 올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
4월의 첫날인 오늘은 남해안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봄비답게 부산에는 5mm 미만의 적은 양의 비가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오전 9시를 전후해 대부분 그친 뒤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오늘 밤 사이에도 동풍이 불어드는 부산과 울산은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10.8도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가 오고 있지만 점차 맑아지면서 낮 기온은 19도까지 오르겠고요. 스모그가 유입되는 서쪽 지역과 달리 동쪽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로 무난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크게 쌀쌀하지 않습니다. 현재 대부분 지역이 9도에서 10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부산 18도, 양산 20도, 울산은 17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대기는 다시 건조해지겠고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며 전형적인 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국민의 대표이기 이전에 지역 일꾼을 자처하는 지역구 국회의원이 서울 등지에 집을 두고 정작 부산엔 임대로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불법은 아니지만 씁쓸한 부분인데 취재진이 검증 대상 후보 49명의 주택 소유 지역 현황을 조사한 결과 이른바 반쪽 부산 시민의 비율이 5명 중 1명꼴이었습니다. 조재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통합당 하태경 후보는 안양시와 세종시에 본인과 배우자 명의의 아파트와 상가를 각각 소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하 후보의 재산 신고 내역을 확인했더니 2018년 이후엔 부산과 관련된 부동산 항목이 전혀 표시돼 있질 않습니다. 부산에 소유한 집과 사무실도 없고 임대 여부도 확인되지 않는 겁니다. 하 후보는 보증금 없는 월세로 부산에 머문다고 해명했습니다.
근데 서울에 있을 때 안양에 이제 뭐 비싼 얼마 안 되는 아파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 돈을 모으는 일을 안 했기 때문에 돈 있으면 부산에도 집 사고 뭐 했지.
네. 아, 네네. 네네. 네.
안 했겠어요.
같은 지역구에 출마한 민주당 유영민 후보 역시 서울 송파구와 경기도 양평에 집을 갖고 있지만 정작 부산엔 보증금 500만 원짜리 단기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달세입니다. 단기 계약으로 달세를 했기 때문에 뭐 그에 대한 거는 안 잡히고.
민주당 김영춘 후보도 서울 광진구에 아파트를 갖고 있지만 부산에선 전세로, 통합당 조경태 후보는 6년 전 부산 아파트를 팔고 서울에 아파트를 구입한 뒤 부산에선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부산 양산 민주당과 통합당, 민생당, 정의당 소속 후보자 49명의 주택 소유 현황을 분석한 결과 서울 등 다른 지역의 주택을 소유하고 부산에선 전 월세 생활을 하는 후보자가 민주당 4명, 통합당 6명, 정의당 1명, 모두 11명으로 5명 중 1명꼴입니다. 민주당과 통합당 양당 후보만 놓고 봤을 때 이 비율은 4명 중 1명꼴로 높아집니다. 공직선거법에는 지방의회 의원과 자치단체장과는 달리 국회의원의 경우 반드시 해당 지역구에 살아야 한다는 의무 조항이 없습니다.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
4월 총선 격전지 기획보도, 오늘은 전국 최대 관광지이자 부산 최대 인구 밀집 지역인 해운대구 갑과 을을 짚어봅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산 자치구군 중 유일하게 인구 40만 명이 넘는 해운대구입니다. 좌동과 중동, 우동, 송정동을 낀 해운대구 갑은 대단지 아파트와 해수욕장 주변 상권 민심이 당락을 좌우합니다. 해운대구는 원래 기장군과 합해 갑과 을 선거구로 나뉘었지만 지난 총선부턴 해운대구 하나를 갑을로 분리했습니다. 민주당은 유영민 전 과기부 장관이 단수 공천을 받았고 통합당은 이곳 현역 의원인 하태경 후보가 경선 끝에 나서 4년 만에 리턴 매치를 치릅니다. 유 후보는 전문 분야의 강점을 살려 인공지능 미래산업도시 건설을, 하 후보는 글로벌 교육특구와 국제고등교육과정인 국제바칼로레아 도입을 핵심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해운대 중심으로 인공지능의 미래 산업이 생태계가 조성이 되어지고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이 몰려오게 하고 그래서 청년들이 몰려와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교육 문제뿐만 아니라 해운대 내 교통 문제 심각한 거 잘 알고 있고 해운대 확 뚫기 위해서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하철 송정까지 연장하고.
우리공화당에선 부산 유일의 20대 출마자인 한근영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고
과연 20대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정권을 견제를 했는가? 그런 면에서 국민들은 전혀 낙제 점수를 전 준다고 생각을 하고 행동하지 않는 우파는 좌파들한테 계속 빌미만 주고 계속 밀리기만 할 뿐.
국가혁명배당금당 이수명 후보와 무소속 박주원 후보도 선거에 나섭니다. 해운대구 갑은 대표적 친문 인사와 정권 저격수가 충돌하는 치열한 선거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반여와 반송, 재송동을 포함한 해운대구 을입니다. 해운대구 갑 지역에 비해 낙후된 지역 발전과 개발이 핵심 과제입니다. 해운대구 을은 지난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진 보궐선거에서 처음으로 민주당 국회의원이 탄생했습니다. 민주당에선 2년의 현역 임기만 수행한 윤준호 후보가 재선에 도전하고 통합당은 여공 출신 변호사로 이름을 알린 김미애 후보가 공천을 받았습니다. 둘 다 센텀 2지구 완성을 핵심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윤준호 후보는 짧은 임기 동안 센텀 2지구의 그린벨트 해제 등 성과를 냈다며 표심 공약에 나섰고
20만 주민들이 원하던 내용들, 해운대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누가 가장 열심히 일해왔는가, 누가 가장 진실되게 일해왔는가, 그 부분에 대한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강한 추진력을 앞세운 김미애 후보는 두 명의 아이를 입양한 미혼모 스토리가 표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소외된 여성, 아이, 장애인을 찾아서 도왔고 부동산, 교육, 행정, 공동주택 등에 대한 다양한 경험과 전문성을 키웠습니다.
한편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이현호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해운대는 여야가 한석씩을 나눠 가진 지금 정치 지형이 향후 어떻게 변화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
다음은 지난 한 주 지역 경제계 소식을 모았습니다. 경제메모 정은주 기자입니다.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결정과 별개로 부산 기초단체 중 절반인 8곳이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에서는 기장군을 시작으로 부산진, 동구, 수영구 등 모두 8개 구군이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하기로 했고 북구와 사상, 강서구 등 8곳은 지원 계획을 아직 밝히지 않았습니다. 특히 서부산권의 경우 사상구를 제외하고는 지원 의사를 밝힌 곳이 없어 코로나19를 계기로 부산의 동서격차가 다시 한번 확인됐다는 분석입니다. 부산, 울산 중소기업들의 4월 경기 전망이 경기 전망 통계를 전산 집계한 지난 2014년 2월 이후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 부산 울산본부가 부산 울산 340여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경기 전망 지수가 61.9로 역대 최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한 달 전 78.1보다 16.2포인트 급락한 것으로 코로나19의 세계적 확산으로 세계 경제 위기 역시 가시화됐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코로나19가 국내에서 확산되고 부산 지역 확진자가 나왔던 지난 2월 부산 지역 산업활동이 그 전달에 비해 크게 위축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2월 중 부산 지역 산업활동 동향을 보면 광공업 생산이 1월보다 4.3%, 출하도 전달보다 6.6% 감소했습니다. 소비 동향을 나타내는 대형 소매점 판매는 백화점 판매 지수는 75.6으로 1월보다 30.9%, 대형마트도 25.3% 줄었습니다. MBC 뉴스 정은주입니다.
부산 지역 중소 화장품 기업들의 제품 생산을 담당할 부산 화장품 공장이 화장품 국제표준 규격을 획득하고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부산 테크노파크는 지난해 12월 준공한 부산 화장품 공장 등록을 완료하고 최근 화장품 국제표준 규격을 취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총사업비 10억 원을 들여 건립한 부산 화장품 공장은 공공기관에서 화장품을 제조할 수 있는 전국 유일의 생산시설입니다. 지금까지 부산 지역 670여 개 중소화장품 기업은 대부분 자체 생산시설을 갖추지 못해 수도권 등 다른 지역 공장에 생산을 위탁해왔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던 한국마사회 부산 경마장 소속 조교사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30일 오후 6시 반쯤 경남 김해시의 한 하천 주변에서 조교사 45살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발견 당시 타살 흔적은 없었지만 유서는 발견되지 않은 걸로 전해졌습니다. A씨 등 부산 경마장 소속 조교사 4명은 지난해 말 숨진 고 문중원 경마기수가 유서로 밝힌 조교사 개업 부정심사 의혹에 대해 최근까지 경찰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네, 어제 오전 5시 50분쯤 남구 용호동 이기대 앞바다에서 4.36m 길이의 밍크고래가 숨져 있는 것을 인근을 지나던 한 어선이 발견한 뒤 해경에 신고했습니다. 해경이 고래 사체를 조사한 결과 불법 포획의 흔적은 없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해경은 불법 포획한 고래가 아니면 정상적으로 유통할 수 있다며 시가 2,300만 원 상당의 고래를 어선 선장에게 넘겼습니다. KBO 한국야구위원회가 어제 프로야구 개막을 이달 말이나 다음 달 초로 다시 연기했습니다. 이달 7일로 예정됐던 구단 간 연습 경기도 2주 미뤄 21일부터 시작됩니다. 또 개막 연기에 맞춰 기존의 팀당 144경기를 많게는 135경기, 적게는 108경기로 줄이는 방안도 함께 검토하고 있습니다. KBO는 코로나19 지역사회 감염 우려로 학교 개학일이 조정되는 등 전반적인 사회적인 분위기를 고려한 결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방공무원법 개정에 따라 부산 소방관 3,400여 명도 오늘부터 지방직에서 국가직으로 전환됩니다. 이와 함께 전국 단위 소방공무원 신규 채용은 소방청장이 실시하고 중앙과 지방으로 이원화됐던 인사관리 체계도 일원화됩니다. 또 강서와 기장군 지역 등의 경우 신속한 대응을 위해 관할 소방서보다 현장 거리가 가까운 경남과 울산 소방서에서도 출동하게 됩니다. 부산시는 올해 838억 원을 투입해 환경숲과 생활숲, 생태숲 등 3개 사업을 핵심으로 하는 숲의 도시 부산 만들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환경숲 조성 사업으로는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도시숲 조성 사업에 25억 원이 투자되고 도시 바람길숲 조성 사업은 올해 1단계 사업으로 70억 원을 들여 관문대로 등 4곳의 숲을 조성합니다. 또 내년까지 추진되는 도시 바람길 숲 사업은 총 190억 원을 들여 가로변 숲길 조성과 가로환경 개선 사업 등을 추진합니다. 부산시 변호사회는 부산 지역 내 텔레그램 집단 성착취 영상 거래 사건 피해자들을 위해 1대1 법률 상담과 소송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변호사회는 어제 성명을 내고 이번 사건으로 여성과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심각한 인권 유린이 다시 확인됐다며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단을 구성해 법률 상담과 소송 지원을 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변호사회는 국회에 대해서도 디지털 성범죄 처벌과 피해자 지원에 관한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국내 최대 태양광 발전 용량을 갖춘 전남 해남 솔라시도 태양광 발전단지가 종합준공을 앞두고 상업 운전에 들어갔습니다. 한국남부발전은 3,440억 원이 투입된 솔라시도 태양광 발전단지 상업 운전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솔라시도 태양광은 발전 용량 98.397메가와트로 국내 최대 규모이고 에너지 저장 장치 기준으로는 세계 최대인 306.27메가와트아워의 용량을 자랑하는 신재생 에너지 단지입니다. 부산문화방송 신임 대표이사 사장으로 구자중 사장이 선임됐습니다. 부산문화방송은 정기주주총회를 열고 구자중 사장을 제21대 부산MBC 사장으로 선임했습니다. 구자중 부산MBC 사장은 지난 1987년 MBC 본사 경영부문으로 입사해 광고국 부국장과 경영본부장을 역임했습니다.
4월의 첫날인 오늘은 남해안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봄비답게 부산에는 5mm 미만의 비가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오전 9시를 전후해 대부분 그친 뒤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오늘 밤사이에도 동풍이 불어드는 부산과 울산은 적은 양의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기온은 10.8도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가 오고 있지만 점차 맑아지면서 낮 기온 19도까지 오르겠고요. 스모그가 유입되는 서쪽 지역과 달리 동쪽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로 무난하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대기는 다시 건조해지겠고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며 전형적인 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